안녕하세요, 정승환입니다. 제가 오월 이십육일에 저희 새로운 이피로 네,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. 제목은 다섯 마디라는 앨범이고요. 이 년 만에 내는 또 이피인데 어, 저희 앨범 다섯 마디는 건네지 못한 한마디 한마디가 모여서 총 다섯 곡, 다섯 마디를 이루고 있는 앨범이다 라고 해서 다섯 마디라는 제목을 지었고요. 봄의 끝자락에서 듣기 좋은 노래 몇 곡을 제가 추천을 해드렸었는데 왜 이 곡들을 골랐는지 이야기를 한번 나눠볼게요. 제가 추천할 플레이리스트 첫 번째 곡은요, 페퍼톤스의 작별을 고하며 라는 곡입니다. 저는 이제 봄이라는 게 보통 청춘이나 어떤 새로운 시작 같은 걸 좀 주로 상징을 하잖아요. 가장 먼저 떠오른 게 페퍼톤스의 음악이었어요. 페퍼톤스는 뭐 아시다시피 봄과 여름에 특히나 더 듣기 좋은 음악 분위기도 그렇고요, 가사도 그렇고, 우리 그리고 신재, 노래하시는 또 신재평 형님의 목소리도 그렇고, 모든 게 좀 막 슬픈 노래는 아니지만 괜히 좀 울컥하게 만드는 어떤 시간을 지나보내면서 듣기 참 좋은 곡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골라봤습니다. 두 번째 곡은요, 샘김의 If라는 곡입니다. 제가 십구 일 떠나서 참 음악적으로 정말 존경하는 아티스트가 샘김 씨거든요. 이 노래는 Sun and Moon이라는 앨범에 수록되어 있는 곡인데 제가 알기로는 아마 마지막 트랙인가 그럴 거예요. 그 앨범에 있는 거의 모든 곡을 좋아하지만 가장 좋아하는 곡, 경쾌한 리듬도 나오고 좀 밝은 느낌도 들지만 듣다 보면 좀 울컥하게 되는 그런 노래예요. 지나가는 봄에서 딱 들으면 딱 어울릴 것 같은 그런 곡인 것 같아서 약간 좀 석양 질 때 있잖아요. 석양 질 때 이 노래 딱 들으시면 좀 잘 어울리실 것 같습니다. 세 번째 곡은요, 어, 토이의 안녕 스무 살이라는 곡입니다. 이 노래 역시 사실 가사를 들으시면 많은 생각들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스무 살 보내고 계신 분들 혹은 곧 스무 살을 앞두고 계신 분들도 아마 또 다른 관점에서 이 노래를 들으실 수 있지 않으실까. 그리고 저도 지금 이 노래를 들었을 때와 또 시간이 흐른 뒤에 들었을 때 또 다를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, 뭐 계절이 지나갈 때 혹은 어떤 중요한 어떤 작업을 마치고 그럴 때도 꼭 듣는 곡 중에 한 곡인 것 같아서 공유하고 싶어서 골라와 봤습니다. 네 번째는요, 이의광의 그 겨울이라는 곡입니다. 재즈 앨범인데요, 연주곡이에요. 근데 제가 제목은 그 겨울이지만 듣고 있으면 참 막 새싹이 피어나는 봄이 떠오르기도 하는 그런 곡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편안하게 틀어놓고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서 골라와 봤습니다. 여름과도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다섯 번째 곡은요, 장들레 피처링 헨과 찬란희의 For You라는 곡입니다. 이 장들레 씨는 제가 개인적으로 팬이에요. 이번 저의 앨범에 함께 해주셨던 헨님의 목소리도 들으실 수 있으시고요. 그런 사람이란 곡을 써주셨죠. 이 노래를 듣고 있으면 그냥 마음이 좀 평화로워지는 그런 기분이 들어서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이 노래 들으시면서 평화를 좀 느끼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골라왔습니다. 자, 그리고 여섯 번째 곡은요, 정밀아의 언니라는 곡인데요. 작년에 아마 나왔던 정밀아 씨의 정규 앨범 수록곡이에요. 워낙에 좋아하는 뮤지션이기도 하지만 이 노래를 들으면서 정말 많이 감동을 받았고 가사에 집중할 수밖에 없게 정말 단순한 악기 하나에 목소리 탁 들리는 그런 곡이에요. 자기 전에 어떤 시간을 좀 떠나보낼 때 이 노래를 들으시면 위로를 좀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는 이 노래를 들으면서 참 많은 위로를 받았거든요. 그래서 이 노래를 골라봤습니다. 일곱 번째 곡은요, 요조 피처링 이상순의 우리는 산처럼 가만히 누워 라는 곡입니다. 이 노래는 제가 라디오 할 때도 정말 많이 들었던 곡이에요. 주로 진짜 봄, 여름에 정말 많이 듣는 곡인데 특히 제주도 같은 곳 여행 가서 해안도로 같은 데 이렇게 지나가면서 이 노래 들으면 참 좋아했거든요. 저는 최근에는 못 가서 좀 아쉽지만 이 노래 들으면서 좀 기분을 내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골라와 봤습니다. 팔 번, 여덟 번째는요, 권나무의 어릴 때라는 곡입니다. 이 노래는 정말 설명이 필요 없는 곡이라고 생각이 들어요. 노래를 들으시면 많은 분들이 좀 눈물을 훔치시지 않을까, 어린 시절을 떠올리시면서 정말 그 푸릇푸릇하고 화창하고 모든 기억들을 다 떠올리게 되는 그런 곡이거든요. 뭉클해지기도 하면서 위로도 얻을 수 있는 그런 곡이어서. 아홉 번째 곡은요, 박원의 You Are Free. 최근에 나왔던 박원 씨의 싱글이에요. 이 노래도 역시 되게 많은 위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곡인 것 같아서 골라봤습니다. 대망의 십 번, 열 번째 곡. 사실 이 곡을 소개하기 위해서 지금까지 빌드업을 한 건데 <laughs> 마지막 곡은요, 정승환의 봄을 지나며 라는 곡입니다. 저의 이번 앨범 첫 번째 트랙이에요. 이 노래는 이제 사랑했던 사람과의 이별 후에 꽤 많은 시간이 지나고 또 한 번의 봄을 또 떠나보내면서 지나면서 느끼는 어떤 감상들, 감정들을 이렇게 풀어낸 곡인데 아마 많은 분들의 공감을 또 하실 수 있지 않을까, 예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제가 추천해드린 열 곡 여러분들 일상에 좀 비지엠으로 틀어놓으시면서 어, 이 또 계절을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제가 추천해드린 이 열 곡은요, 어, 멜론에서 들어보실 수 있으시고요. 그리고 이제 곧 나오는 저의 새 앨범 다섯 마디 역시도 많은 사랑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